오늘의 선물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로는 안돼를 벗어주세요! <laughs> 오늘의 선물은 바로 우리에게 왔어 캐노리형 K! 아, 자, 우리 K에게 큰 박수! 아! 야, 오늘 카메라 빨 진짜 잘 간다, 너.
와, 진짜.
와, 야, 저리 와, 빨리 가.
여기다 대고 얘기해야 돼요?
아! <laughs> 예. 자, 우선 K님, K님, 저희 역캠분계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 아니, 마이크에 대고. 예.
네, 네, 시청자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제가 오늘 최군이 형이 급작스럽게 이렇게 나와달라고 좀 부탁을 해가지고 제가 요즘 방송 쉬고 있는데도 깜짝으로 나왔습니다. 친구 반갑습니다.
어머.
안녕하세요.
아.
대박이다.
저희 선물 마음에 드세요? <laughs> 두 분이 정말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, 예, 저는 한번 눈빛 교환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어떡해. 어떡해, 너무 좋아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 K군을 다 알죠?
네.
네.
실제로 본 적이 있었나요?
아니요.
없어요.
아, 없어요. 우리 또 모모코 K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?
잘생겼어요.
평소에 역캠분계 어떻게 좀 보고 있었는지 궁금해요. 예.
다들 열심히 하고 좀 약간 잘 캐릭터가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 한 분 한 분 다 개성 있는 캐릭터라서 감사합니다.
어. 어. 네, K씨 휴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 걸음에 달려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K씨에게 박수 주세요! 어?